한 두 번째가 세 번째가 타보는 KTX 우리 대구 가요. 김밥 먹을래?
Oh my God.
근데 닭볶음탕하고 짱이지.
Jesus Christ.
여행에는 김밥. 도라에몽 닮은 토라에몽이 가방 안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도라에몽.
시골은 어느 나라를 가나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왔다 왔다 대구 왔다. 우리 언니랑 왔다.
아, 왜?
오 날씨 좋다.
저도 놀러 나온 거라고요, 언니들.
와 스타벅스 너무 예뻐. 여기가 대구 종로라고요? 대구 종로에 있는 스타 그 한옥 스타벅스 왔는데 어 너무 예뻐. 인사동 느낌 나. 근데 인사동 어 말도 안 돼. 한옥 스타벅스 음료 기다리는 중.
맛있냐?
음 너무 좋아.
네가 알아서 모자이크 해.
이렇게 하니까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제발. 토모랑 나 여기 잔디밭에 눕고 싶고요.
음 진짜 눈물 나온다 어떡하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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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헤어지는 거 내가 남겨진다. 그랬더니 막 갑자기 울어.
아직 일주일 이상 남았는데요?
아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 씨, 뭐 시간 겁나 빨리 가.
아 너무 싫다. 아 너무 가기 싫다. 아니 가면은 내가 너무 많이 외로울 것 같다. 그러고서 내가 많이 늙었나 봐. 눈물이 나와 있는데.
나 이제 가끔 일어나서 아침 일어나서 딱 오른쪽 보거든. 너 자는 거 맨날 본단 말이야.
어 너무 못생겼지?
그리고 되게 끄트머리에서 자. 그래서 떨어지진 않을까.
아니 깨쭈사와가 예 붙어 계시기 때문에.
아
아 어떡해 다 묻었잖아.
그래가지고 귀여워.
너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그거 알지?
나 때문이야. 뭐?
너무 답답답해. 우리 애프터스쿨 언니들 몰라?
아 알아.
내 맘을 씹어놓고
너 근데 약간 지금 애프터스쿨 느낌 나.
좋아하거든요. 아, 플레디스잖아. <laughs> 내 세상의 플레디스다. 다 연결돼 있다. 어 귀여운 것 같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야 디즈니랜드에서 이래야 되겠다 야.
어울려.
오 너무 예쁘다. 제사 제사 뭐라 그래? 음식?
제사 음식.
제사 음식. 어 너무 예쁘다.
준 거 같아.
우리 지금 여기 어디 반월당 지하상가 왔는데 언니가 2천 2천 뭐야?
2,900원.
900원. 뭐 스카프인가? 이거 득템. 그리고 우리 아까 바지도 득템했고 득템할 거 되게 많다. 강남역보다 되게 괜찮다.
2,900원.
대박이다. 나 현금이 필요한 날이 올 줄 몰랐다.
다리야 너무 커.
만남의 간장. 관장.
광장.
관장. 광장.
네, 맞.
어렵네요. 야, 대구 지하상가 오시면 여기 한 번씩 들었다 가셔야 돼요. 사장님 너무 잘해주셨고, 나 보라색 좋아한다고 했더니 이거 두 개를 챙겨주셨어. 어떡해. 내가 오늘 북한가 폭한가 머리를 하고 있는데 이거 두 개 있어야 된다면서. 야, 대구 좋다, 야. 야, 대구 너무 좋다. 나 경상도 체질인 것 같아. 야, 어디 간다고?
싸가지 모자. 싸가지 모자 왠지 끌려.
우리가 왔던 곳이 반월당 지하 쇼핑 지하상가인데 너무 좋았어. 많이 샀어.
K.
우! 유명인. 멋있어. 택시 기다리는 중. 여기 대구까지 와서 나 대구로 와보고 싶었던 게 이것 때문인데 에스쿱스 단골집이라고 고기가 맛있다고 했던 데로 왔는데 지금 대기가 길어가지고 우리가 기차 시간 때문에 먹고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일단 기다려보는 걸로.
덕질은 이렇게 하는 거래.
선배로서. 우리 쿱스 사인 여기 있고 사진 있고 고기 나왔고 우리 언니랑 나르뽕이랑 나르짱 너무 고마워. 언니도 고생했어. 같이 와줘서 고마워. 맛있게 먹어주세요.
저, 저희 오늘 첫 한국 테이블이라서
어, 어 뭐라고?
저 뭐예요?
네, 전부 다 외국인들밖에 없어가지고.
아.
맞아 인기 많아요 이제. 근데 한 번 한 번만 나 어.
됐다. 오,
짜장면이구나.
바이바이. 아,
갑자기 나다.
왠지 켜질 것 같아.
팬심으로 하나 됐네. 팬심으로 다.
네 번?
24번. 아니야, 작년에 자리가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그걸로 다 쓴 거야, 오늘.
맞아.
어.
진짜 나이스했어.
좋긴 진짜 너무 좋았어.
앞에서 다섯 번째 나 처음 들어.
어, 어.
열심히
그래서, 그래가지고, 어, 큰일 났다.
올인이야, 올인.
처음에 이렇게 자리가 좋아버리면, 어.
너무 좋게 나면
그래서 약간 그때 각오를 했거든. 앞으로 이런 자리는 없을 거다. 그랬더니 자리가 없다.
아예 영업단.
이저 です. 예. 근데 이런 집이 있을까? 전국에 어떤 아이돌 부모님이 하시는 가게도 아니고, 어, 부모님이 하시면 그래도.
이렇게 완전 도배된 데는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아닌 가게에 이렇게
근데 이렇게까지 안 돼 있는 거.
그러니까. 그리고 어떤 가게들은 이런 거를 싫어하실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근데 여기는 이제 이걸 받아들이는 그것도 대단한 거.
어, 어. 그니까. 대박이네요.
그게 이제 번역해가지고 가끔 이상한 거
저희 숟가락도 주시겠어요? 여기 없어가지고.
아, 숟가락 없어요? 네, 잠시만요.
네.
몇 개 필요하시죠?
세 개요.
세 개요?
네.
어, 감사합니다.
일본 초콜릿이에요 이거.
와.
와, 감사합니다.
식사 드리세요. 일본 캐럿들도 많이 와요?
정말 많이 오긴 해요. 근데 이번 주는 다 중국 분들, 중국 분들 엄청 많이 와서.
네.
아, 진짜요?
일본에서 왔어요. 예.
되게 이질감, 이질감 못 느끼.
거의 서울 사람.
캐치가 잘 돼가지고.
오, 기가 막힌다.
마늘?
짠! 같이 와줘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맛있게 먹어요.
네. 자, 첫입. 짠! 완전, 나 순살로 시킨대. 치킨. 아예 순살. 와, 너무 맛있다. 아, 나 진짜 너무, 너무 행복하다. 어떡하지?
다행이다. 저 진짜 너무 내가 기분이 좋아요.
너 얼마나 부담 가졌겠니?
확실히 도시마다 다 달라? 뭐 부산, 창원, 대구 이렇게 보면 다 달라.
달라.
어, 다 달라.
난 대구파야. 너 부산파지?
응. 나 바다 무조건. 아, 거기 너무 맛있네. 아, 나 이번 여행 이걸 여행이라고 불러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스테이. 나, 나 경상도 유학 중. 확실히 사투리는 조금 어렵다. 대구가 더 나는 세. 어. 아직까지 나는 대한민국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다. 공부해야 되겠다. 재밌는 거 많아.
코모를 찍고 있는 나를 찍고 있는 나. <laughs> 화이팅! <laughs> 모두 화이팅!
삼전살이 돈또로지. 돈또로가 있었어, 우리? 삼전살 있었어?
아, 있었어요. 아닌가? 가브리랑
목살, 삼겹살, 갈매기가 있었나? 모르겠어.
오빠 오빠.
아니, 먹고 싶으면 더 시켜요.
제가 더 시키자.
아니, 나 때문에 여기까지 와줬는데 여기 다시 안 올, 아니, 다시 올 거 아니잖아.
그래 그만 그만해. 너 너 때문에.
다음엔 딴 데 갈 거야.
나 보지 마.
오케이.
우리 에스쿱스 잘 부탁드려요. どうぞよろしく.
그럼요.
어, 日本のキャロット皆さん.
와 일본어
와,
아,
잘하시.
社長さんです。
자주상대.
社長さんです。とても美味しかった。
Welcome.
너무 맛있었어요.
아, 네네네. ありがとう ご ざいま す.
너무 많, 아 진짜 진심 맛있었어요.
아.
와. 대구가 수달로 유명하답니다. 다시 역까지 왔고 우리는 고기를 먹고 이제 돌아갑니다. 대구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
맞아.
그치?
신세계 내 사랑.
어, 뒤에 아파트도 너무 예뻐.
맑고 깨끗한.
너무 좋았다. 산상 그 이상이었다. 잘 놀다 가요, 대구. 또 올게. 안녕.
우리 이제 집에 가는 열차를 탔는데 좌석이 17, 17이야. 이거 짠 거 아니야. 짠 거 아니잖아.
전혀. 세상 춥니다. 아, 그거 해봐.
유도치 않게. 아니 두 개 주셔가지고 아, 그 아주머니가 두 개 주셨잖아.
네. 네네.
내가 하나만 골랐는데 아니 이거 할 거면 두 개가 필요하다 두 개 주셨거든.
네.
그래서 이렇게 해봤다? 너 현타 와.